림, 개그 욕심은 조금만 줄이고 상황을 제대로 설명해줘.
상황, 경황, 당황.
아,
아, 됐습니다. 이 정도면 제 본능을 많이 풀었어요. 진정되었으니 교주님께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지금 혼돈의 유령, 셰이디가 버리고 떠난 그 길을 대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셰이디가 자기 길을 버렸다고?
네. 최근 셰이디와 저는 이상한 유령을 하나 만났죠. 본래 서로 싸우기만 하던 저와 셰이디가 힘을 합쳐도 이기지 못한 유령. 혼돈과 질서가 손을 잡아도 아무런 타격도 줄 수 없었어요.
호,
치, 저희보다 위에 존재하는 존재인 것처럼 강했죠.
존재라. 또 언급되는구나. 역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림과 셰이디가 만난 게 존재의 유령이 맞을 확률이 높은 것 같아. 림, 너는 셰이디랑 힘을 합치는 게 거부감은 없었어? 항상 둘이 싸워댔잖아.
교주님, 전 셰이디에게 원한은 없습니다. 저는 균형을 지키고 싶은 유령으로서 엘리아스의 평형을 위해서 누구와든 손잡을 수 있어요.
림도 결국 유령은 유령이구나. 성격은 유독 유한 것 같지만.
그렇게 한 달이었어요.
한 달?
한 달 동안 싸우고 도망가고 추격하고 다시 싸우고
와, 저거 머리 위에 헤일로 아님?
유령 늪에서 그 존재를 제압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을 다 써봤지만 아무런 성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이 지속되는 동안 셰이디에게 점점 변화가 일어났어요.
성격이 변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내가 최근에 봤던 그 셰이디의 모습으로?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그 유령에게 말이죠.
호호. 그럼 다 잘 된 거 아니야? 솔직히 셰이디가 변한 모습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되지는 않는데? 음, 조금 귀찮아지긴 했지만 사고도 안 치고 뭔가 착해진 느낌이랄까?
교주님, 이렇게 섬뜩하고 차갑게 변한 저의 모습도 좋다고 느끼시나요?
어... 솔직히 겉모습 변한 것만 빼고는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차이가 어, 느껴지지 않나요? 아!
에? 뭐, 뭐야? 왜 그래?
교주님, 어서 갈겨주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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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뭘 갈겨? 뭐, 뭐, 뭔 소리야?
꿀밤, 어서! 꿀꿀한 한 방에! 빨리!
어, 어?
제가 교주님에게 낫을 꽂아버리기 전에! <laughs> 아, 아파!
에? 어, 방금 그건 뭐였어?
어, 어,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 교주님. 제 상태가 많이 위험하군요. 나락에 갈 때마다 교주님의 경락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교주님, 보셨죠? 전 그냥 나쁜 척을 하는 게 아니에요. 교주님의 꾸지람을 듣고 정신을 차리기 전엔 진짜로 교주님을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뭐?
저와 셰이디는 떼놓을 수 없는 양극의 유령들이에요. 균형을 지키기 위해서 셰이디의 자리를 차지했고 엘리아스의 질서를 담당하시던 교주님과 맞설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셰이디의 변화가 점점 더 심해질수록 저도 점점 혼돈에 물들고 있어요. 교주님, 셰이디가 원래의 자기 모습을 되찾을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셔야 해요.
림, 네가 그냥 멈추면 되는 거 아니야?
모든 유령은 관념의 존재. 균형이라는 관념에서 태어난 저는 평형 상태에 대한 집착이 있어요. 교주님만큼 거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존재는 엘리아스에서 유일무이합니다. 셰이디가 그렇게 모양 빠지는 모습으로 남게 된다면 전 영영 교주님과 대적하는 존재가 되고 말 거예요.
하... 셰이디를 당장 설득하지 못하면 이런 모습으로 고정될 거라는 뜻이야?
저도 이런 건 처음 겪는 일이라 잘은 모르겠어요. 그 이상한 유령을 찾아서 물리친다면 뭔가 영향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러기엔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셰이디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꺼져가는 혼돈의 촛불을 다시 키우는 게 더 빠를 겁니다. 그 작게나마 남아있는 작은 불꽃이 꺼진다면 저도 영원히 이런 모습으로 남게 되겠죠. 솔직히 그러고 싶지 않아요. 전 교단과 교주님에게 힘이 되는 존재가 되고 싶어요.
아,
더 늦기 전에 셰이디와 저를 구해주세요. 교주님이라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셰이디가 항상 차원으로 장난을 칠 때마다 계속 막아주셨잖아요. 셰이디의 차장이 사장급에서 과장급까지 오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 음, 뭐, 뭐?
차장, 그러니까 차원 장난, 사장, 사사로운 장난, 과장, 과다한 장난. 재미없어.
뭐, 뭐?
고작 이딴 농담이나 하고 있다니 하나도 웃기지 않아. 이상하다. 머릿속에서는 웃겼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말로 하고 보니까 하나도 재미가 없잖아.
림, 정신 차려! 넌 원래 그런 거 좋아했잖아!
어, 교주님, 시간이 없어요. 저의 기발하고 신비한 유머 센스를 다시 되돌려주세요.
기발하고 신비한 유머 센스는 아닌 것 같다만.
모든 게 늦어버리기 전에.
셰이디! 셰이디! 어디 있어?
왔어?
<laughs> 아, 유령늪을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여기 와봤는데 또 내 방에서 침대 이불 뒤집어 쓰고 있었던 거야?
여기 있으면 뭐 어때서?
림한테 다 들었다고. 너 성격이 변한 거, 변한 것 때문에 지금 상황이 이상하게 꼬였잖아.
그게 뭐?
네가 원래대로 돌아오면 다 정상으로 돌아온다던데 너 계속 이러고 있을 작정이야?
이러고 있는 게 뭐 어때서? 어차피 너도 이런 게 좋지 않아?
어? 어?
솔직히 그동안 내가 사고치고 다른 녀석들 괴롭히고 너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했잖아. 얌전히 이렇게 방구석에서 이불 말고 있으면 너도 좋은 거 아니냐고.
그건 그렇긴 한데 아무래도 이상한 차원문 열어서 난리 나는 것보단 낫지. 근데 림은
나는 그래도 된다는 거야?
어? 어?
나는 원래 분탕이나 치던 유령이었으니까 그렇게 돌아가도 된다는 거냐고.
아니, 나는 그저 셰이디가 이렇게 말하니까 기분이 좀 그렇네. 너 혹시 성격이 바뀌면서 뭔가 자극이라도 생긴 거야?
몰라.
아니, 뭐가 몰라?
기분이 이상하다고. 이런 기분은 처음 느껴본단 말이야. 그냥 아무렇게나 장난치고 내키는 대로 하고 다녔는데 그동안 내가 해왔던 짓을 생각하면 마음속 무언가가 뒤틀리는 느낌이 들어.
에? 어, 너 설마 미안해 하는 거야?
다른 녀석들 얼굴을 쳐다보지도 못하겠다고. 내가 괜히 네 방에 들어와서 처박혀 있는 줄 알아? 가장 프라이버시한 공간이니까 그랬다고. 아무도 안 볼 수 있으니까.
내 방 그렇게 프라이버시 하지는 않은데. 저기 셰이디? 너 혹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은 아예 없는 거야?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다고. 림 그 녀석이 유령늪 일장으로 있는 게 뭔가 마음에 안 들기도 해.
일장.
그치만 이제 더 이상 내 장난을 순수하게 즐길 수가 없다고. 뭔가 알면 안 되는 걸 깨달아버린 느낌이야. 차원문을 열어서 이상한 도마뱀이나 강아지를 꺼내는 것도, 네 주변을 맴돌면서 놀리고 괴롭히는 것도, 스피키나 에스피 같은 녀석들을 때렸던 것도, 림을 그렇게 혼자 탑에 처박아 놨던 것도 생각해보면 다 기분이 안 좋아진다고. 이렇게 네 이불 속에 들어가서 감자칩이나 먹는 게 마음이 편해. 그냥 이참에 게으름의 유령이 되는 게 나을 것 같단 말이야.
음... 아니 <laughs> 아니 선택지에 <laughs> 아 이거 이격 떡밥입니까? 이격 떡밥인가? 셰이디가 우울 이격으로 나올 거라는 떡밥인가? 셰이디 너 우울해질 셈이야?
뭐? 그건 또 무슨 소리래?
넌 유령늪을 지배하는 유령이잖아! 너무 나약한 소리 하지 말라고! 네가 네 행동에 대한 자각이 생긴 건 그래, 솔직히 좋은 현상인 것 같아. 그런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을 때 예전처럼 뻔뻔할 거라는 보장도 없잖아. 오히려 어... 그러니까 오히려 더 성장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내가 예전처럼 깽판 치고 다니지 않을 거라고 보장할 수 있어?
물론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아무런 시도도 해보지 않고 이렇게 내 방구석에 처박혀 있을 거냐고! 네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던 스피키도 새로운 모습을 잘 받아들였는데 유령늪의 일장이 이렇게 후줄간하게 있으면 부끄럽지도 않냐고! 그냥 피하기만 해서는 안 돼. 림이 괴로워하는 걸 그냥 두고만 볼 거야? 림한테 기를 쏘고 덤비던 녀석이 이렇게 한심하게 뒹굴거리기만 할 거야?
치.
혼돈의 유령에서 포동포동한 포돈의 유령이 될 셈이야!
아! 조용히 해, 임마! 어, 속이 울렁거려. 교주 녀석 이상한 농담 치고 앉았네.
어, 뭐지? 뭔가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교주님. 혼돈의 유령 자리에 있다 보니 저의 본능처럼 터져나오는 개그를 참아야 했거든요. 너무, 너무 힘들었습니다. 혼돈의 유령으로서 품위를 지키는 건 제 생각보다 힘든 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림의 성격이 바뀌면서 농담을 참았다?
그래, 항상 셰이디를 자극하는 건 림의 맥 빠지는 농담이었어. 림이 혼돈에 물들면서 그런 농담을 일부러 참았다면 셰이디가 자극받을 만한 포인트가 없어질 수도 있겠는걸? 그, 그렇다면 내가 림 개그를 계속해주면 어쩌면 과연...